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친구들과 약속이 있어요. <laughs> 맨날 집에만 있는 제가 오랜만에 친구들, 미국에서 친한 친구가 놀러와가지고 어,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외출을 하기 전에 저의 가방 안에 들어가는 제품들을 보여드릴게요. 어, 사실 아직 가방을 안 쌌어요. 그래서 가방에 같이 어, 넣으면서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가방은 제가 몇 개월 전에 구입을 했던 건데 요건 디올 제품이에요. 제가 요즘에 되게 애정하고 있는 가방입니다. 사실은 제가 이 가방보다 한 사이즈 더 큰 거를 사려고 했거든요. 근데 그 사이즈는 이 컬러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참을 고민하다가 저는 가지고 다닐 때 가방이 너무 작으면 잘 안 들게 돼요. 그래서 사실 하나의 예로 제가 예전에 이 샤넬 가방을 너무 컬러도 예쁘고 사이즈도 조금 해가지고 귀여워서 샀는데 얘는 진짜 딱 한 번인가 든 것 같아요. 여태까지 거의 산지 일 년이 됐는데 일 년이 넘었나? 근데 거의 한 번밖에 안 들었던 제품이에요. 사실 안에 너무 들어가는 게 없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화장품을 되게 많이 가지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저런 작은 가방은 잘 안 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되게 고민을 했어요. 너무 작아가지고 요거보다 딱 더 큰 사이즈? 요 정도 요렇게 되는 그 사이즈가 저한테는 딱 맞았는데 블랙을 사고 싶진 않아가지고 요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냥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뭐 그렇게 적게 들어가진 않아요. 안에를 보면 생각보다 작진 않아요. 약간 좀 저거보다는 크기가 안에 좀 더 많이 들어가는 편이라서 뭐 나쁘지 않더라고요. 얘를 하나로 해서 어깨로 이렇게 길게 아니면 이런 식으로 멜 수도 있고 이렇게 두 개로 해, 두 겹으로 해가지고 어깨로 멜 수도 있고 손목에 이렇게 감아서 클러치처럼 이렇게 들 수도 있어요. 좀 여러 가지 활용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샀는데 역시나 되게 마음에 들었고 되게 잘 사용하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들고 나갈 거예요. 일단은 베이스 제품을 한 가지를 넣어요. 근데 여름에는 파우더 타입의 파운데이션을 넣을 때도 있는데 겨울은 워낙에 건조하니까 좀 촉촉한 타입의 쿠션을 가지고 다닙니다. 요즘에 쓰고 있는 건 이 제품이에요. 보타닉힐 보 투인원 커버 쿠션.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최근에 가로수길에 올리브영을 갔었는데 그때 우린이랑 연두콩이랑 같이 갔었거든요. 거기서 제가 좀 촉촉한 쿠션 추천해달라고 하니까 연두콩이 정말 완전 완전 이거 쓰라고 이거 진짜 좋다고 계속 그러면서 완전 강추를 해가지고 다른 걸 살 수가 없었어요. <laughs> 얘가 너무 이걸 좋다 그래가지고 어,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얘는 일단 되게 좋은 게 여기 요렇게 열면 쿠션이잖아요. 근데 요렇게 열면 컨실러, 촉촉하기도 촉촉하지만 이렇게 컨실러랑 쿠션이 같이 있다는 게 저는 너무 마음에 들었었어요. 그래서 올리브영에서 요거랑 다른 쿠션들을 이렇게 비교해가면서 써봤는데 요게 또 다른 제품들보다 좀 촉촉한 편이라서 요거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먼저 넣을게요. 베이스 제품을 넣었으니까 다음은 오늘 바른 립을 넣어야겠죠? 오늘은 요 두 가지를 사용했거든요. 먼저 디올의 립타투 사백오십일 번을 먼저 바르고 그리고 중간에 이 샤넬 백육십사 번 요 컬러를 중간에 발라줬어요. 요게 디올, 이 샤넬 잉크 요거는 살짝 뽀송한 그런 느낌이에요. 저녁에 외출할 때는 뭔가 계속 신경 써주기가 힘들잖아요. 낮에처럼 계속 수정을 하고 그러기가 힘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먼저 틴트를 사용하고 그 위에 립스틱을 바르거나 그렇게 해서 좀 지속력을 높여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틴트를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요 샤넬 제품을 발랐는데 두 개 다 들고 가고 싶긴 한데 가방이 오늘 좀 작아가지고 일단은 더 포인트로 발랐던 요 샤넬 백육십사 번 요거를 하나 넣을게요. 그 다음에는 제가 요즘에 너무너무 건조함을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멀티밤을 하나 넣을 거예요. 얘는 미샤의 니어스킨 마데카놀 멀티밤 라고 해가지고 이런 고체 형태의 멀티밤인데 얘를 그냥 바로 이렇게 사용해도 되고 덜어가지고 이 체온으로 녹여서 그리고 사용을 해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 입 쪽이 입가가 되게 잘 건조해져요. 건조해지면 너무 막 그 건조한 느낌 너무 싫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진짜 이거는 꼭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요 광대 부분 있죠? 여기도 멀티밤을 발라주면 되게 피부가 건강해 보이고 되게 좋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쿠션만 바르기 너무 건조하다 싶을 때는 요거를 체온으로 녹인 다음에 얘를 쿠션이랑 같이 믹스를 해가지고 발라주면 훨씬 좀 건조함이 덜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거는 크기도 또 작으니까 그냥 이 안에다가 멀티밤도 하나 넣을게요. 아이라이너. 저는 보통 이런 브러쉬 리퀴드 라이너 하나랑 펜슬 라이너 하나를 가지고 다니거든요. 어, 브러쉬 라이너는 뭐 제가 항상 쓰는 블랙 컬러 클리오 킬블랙 브러쉬 라이너 하나랑 또 펜슬 라이너는 보통 브라운 컬러, 브라운 펜슬 라이너 같은 경우는 라이너처럼 사용을 할 수도 있고 또 스머징을 하면 아이섀도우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잖아요. 외출을 했는데 메이크업을 조금 더 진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아이섀도우처럼 바른 다음에 뒤에 smudging 팁으로 이렇게 smudging을 해주면 또 약간 smoky 같은 아이 메이크업을 또 연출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얘도 넣고 또 저의 메이크업에서 지워질 만한 아이가 뭐가 있을까요? 저는 또 이런 뷰러도 잘 가지고 다녀요. 왜냐면 속눈썹이 가끔 좀 처질 때가 있거든요. 속눈썹이 처지면 눈이 되게 답답해 보이고 작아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오랫동안 외출을 할 때는 중간에 한번 이렇게 찝어줘요. 그러면 확실히 속눈썹이 다시 바짝 올라가면서 눈이 좀 더 확 커 보이고 오픈돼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줄 수 있어요. 그래서 가방에 자리가 있으면 뷰러도 하나 가지고 다닙니다. 요거는 지금 가져갈까 말까 생각 중인데 블러셔. 얘는 크림 블러셔예요. 밖에 나가서 약간 유분기가 올라온 피부에 파우더 블러셔를 바르면 좀 뭐라고 하나? 뭉칠 수가 있잖아요. 메이크업이 뭉칠 수가 있기 때문에 외출을 할 때는 크림 블러셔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좋은데 요거는 가져갈까 말까. 사실 여름에는 꼭 가지고 다니거든요, 블러셔도. 근데 겨울에는 별로 화장이 막 무너지고 이러는 일이 잘 없어서 가방에 자리가 많을 때는 가지고 다니고 아닐 때는 그냥 안 가지고 다녀요. 그래서 오늘도 가져갈까 말까 고민 중. 이건 좀 맑은 핑크레드라서 좀 자연스럽게 붉어지는 그런 컬러예요. 이건 일본에서 산 거. 비시라는 브랜드의 블러셔인데 뭐 아직 자리가 좀 있으니까 얘도 넣어가지고 갈까요? 괜히 안 가지고 가면 꼭 나중에 나가서 생각나. 요거 하나만 더 가져갈래요. 웨이크메이크의 샴페인 캔들 글리터 피그먼트. 요거는 제가 지금 언더 여기에 바른 건데 뭔가 저녁에 외출했는데 요 글리터가 날아가 버리면 뭔가 기분 안 나는 그런 거 있어요. <laughs> 글리터 만약에 아이섀도우 중 하나를 가져가야 한다 하면은 저는 이 under eye glitter 요거를 가져갈래요. 요거는 가방이 작아가지고 제 이 지갑을 넣을 수가 없어요. 얘를 넣으면 화장품을 다 빼야 되기 때문에 저는 이 지갑을 가져가느니 화장품을 넣어가지고 갈래요. 그래서 지갑에서는 제 신분증이랑 카드랑 요런 것만 몇 개 빼가지고 현금이 또 하나도 없으면 뭔가 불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요거는 요 뒤에 주머니 여기 지퍼로 돼 있는 가방에 주머니에 딱 넣으면 되죠. 그럼 지금도 지금 충분하게 이렇게 잠겨요. 그래서 더 넣으려면 더 넣을 수 있는데 그냥 요것도 그냥 아까 넣을까 말까 했는데 얘도 그냥 가져갈까요? 디올 거? 얘를 가져갈지 아니면 좀 더 다크한 컬러를 가져가서 나갔을 때 혹시 막 레드 립이 바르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레드 립을 가져갈지 요걸 가져갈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저는. 메이크업 포에버 사공일 번 리퀴드 립스틱 레드, 완전 요런 레드 컬러거든요. 요 컬러 되게 예뻐요. 예전에 제가 인스타 라이브하고 막 이럴 때 항상 바르면 되게 다들 물어보셨던 그런 레드, 진짜 예쁜 레드 컬러인데 얘까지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생각하는 필요한 것들은 다 넣은 것 같아요. 보통 한 요 정도 가지고 다녀요. 오늘은 향수 대신에 요거 쓸 거예요. 바디 오일. 요건 샤넬 샹스 바디 오일인데, 어, 지금 이제 지금 겨울이니까 이렇게 바디 오일 바르면 피부도 촉촉해지고 뭐 지속력 높이려고 향수랑 오일 섞어가지고 바르기도 하고 그러는데, 얘는 이렇게 바디 오일 타입으로 돼 있어서 피부도, 피부도 보습이 되고 지속력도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이라서 오늘은 요 샤넬의 바디 오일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저걸 할까? 고데기를 할까? 별로 귀찮아가지고 하고 싶은 생각도 없어. 그리고 오늘 요거 입을 거예요. 퍼인데 얘는 진짜 아니고 에코퍼예요, 에코퍼. 안에는 완전 심플하게 검정색 바지에 흰색 그냥 티 입고 핑크 색깔 요 퍼를 입고 나갈 겁니다. 여기에 신발은 무릎까지 올라오는 부츠. 그래서 이렇게 저의 불금용 가방을 같이 샀습니다. 가방 샀다고 하니까 무슨 학교 다닐 때 책가방 산 것 같은, 뭐라고 해야 되지? 가방을 같이 뭐라고 해야 돼? 오늘 영상은 좀 그냥 가볍게 나가기 전에 가볍게 찍어봤는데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